아, 네. 아이, 좀 경기력이 좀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. 깔끔한 경기력 보여드렸어야 되는데. 그냥 한 개만 정해야 되는데. 아, 홀 9였어? 그러니까 이거는 그쪽 사람 입장도 들어봐야 돼. 그러니까 빠른을 인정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잖아.
홍인의 장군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나는 약간 빠른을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게 자기 친구 중에도 빠른이 있을 거란 말이지. 근데 걔네들한테는 형 소리는 안 들어도 되는데 다른 사회에서 만난 빠른 년생한테는 형 소리를 들어야 된다는 거잖아. 근데 나는 살면서 92년생을 만날 일이 많이 없었어요. 92년생이라고 해봤자 내 친구들 말고는 92년생 만날 일이 많이 없었어. 그러니까 빠른을 동갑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난 다 친구하면 좋겠거든? 92도 친구고 93도 친구면 좋겠어. 개인적인 바람으로는. 근데 그러면 이제 족보 브레이커가 돼버리니까 족보 브레이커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야지. 근데 맨날 뭐 족보 브레이커라고는 하는데 막상 족보 브레이커가 될 일이 많이 없더라. 근데 나 학교에서는 그냥 빠른으로 살았어. 대학교 생활할 때는 빠른으로 살았어 그냥. 어? 스타투 게이머 아니야 김유진? S 뭐 무슨 아이디 썼던 것 같은데? 프로토스.
질게만김민철님 추천 감사합니다.
SOS 맞아. SOS. 켜소리 하고 있다. 아이고, 질게만 김민철 형님 별풍선 10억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질게만김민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쇼부 쇼부 촉촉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그게 걔 잘못은 아니란 말이지. 아니 빠른으로 간 사람이 무슨 죄야? 본인이 선택을 해서 갔나? 7살 때 엄마가 가라니까 갔지 뭘. 빠른 중에 자기가 일찍 가고 싶어서 간 사람이 누가 있어? 근데 그 사람마다 마인드가 다 다르니까 그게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.
아, 이 probe가 안 잡히네. 히드라로 이득을 보면 안 되지. 히드라로 경기를 끝내야지. 뭘 이득을 봐. 뭐해! 아, 잠깐만. 아, 처음에 너무 잘못 싸웠어. 아. 줄 어디 갔어? 아, 저 zealot 하나만 안 나왔어, 저거. 아, 아쉽다. 코어가 올라갔겠지? 아.
아, 처음에 컨트롤 좀 깔끔하게 했어야 되는데. 아, 처음에 컨트롤 아쉽다. 아, 스타게이트 개빠르다. <clears throat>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처음 전투를 잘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라. 아, 처음 전투를 너무 못했어.